비비언 고닉의 사나운 애착은 제목을 처음 봤을 때 제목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을 받았어요. 애착이라면 애착인데 사나운이라는 단어가 붙으니까 더 강렬하고 끊을 수 없는, 어쩌면 조금 공격적일 수도 있는 애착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 책은 어머니와 딸의 관계를 중심으로 모녀 관계의 복잡성과 자아 정체성을 깊이 탐구한 자전적 에세이입니다. 저자는 뉴욕 브롱크스의 유대계 이민 가정에서 태어났고 그 당시 다세대 주택에서 이웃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배경이 돼요. 이런 환경 속에서 저자는 세상과 사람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법을 배워나갔습니다. 어머니는 강한 의견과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배경에는 그녀의 과거 슬픔과 상처가 자리하고 있어요. 날카로운 언어와 단호한 태도를 가진 어머니지만 그 안에는 처절하게 살아남으려는 고투와 고독이 숨어 있습니다. 저자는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어머니와 함께 산책하며 일상을 공유하는데 둘은 자주 부딪히고 다투기도 하지만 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다시 대화를 이어갑니다.
젊을 때는 전혀 이해할 수 없었던 어머니의 모습이 이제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녀가 겪어온 세월과 상처, 그리고 그것을 견뎌낸 방식이 점점 더 선명해지죠. 이 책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도 결코 단순해지지 않는 복잡한 모녀관계를 담고 있습니다. 고닉의 문체는 아주 솔직하고 거침없이 다가옵니다. 꾸밈없이 날것 그대로의 언어로 어머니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자신을 돌아보는 방식도 냉정하고 직설적이에요. 문장이 감정적인 서술을 넘어 때로는 분석적이고 사색적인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솔직함 덕분에 책을 읽는 저도 마치 저자와 감정을 나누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됐어요. 그 감정을 드러내며 형성되는 유대감을 통해 강한 공감과 몰입을 느끼게 됩니다. 이 책은 재미있게 읽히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요. 일상의 단편들을 풀어가는 방식이 담백하면서도 힘이 있어서 저도 자연스럽게 저의 관계와 감정을 돌아보게 됐어요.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속에서 보편적인 정서를 끌어내어 깊은 울림을 주는 책이에요. 이 책이 더욱 인상적인 이유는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넘어서 독자에게 깊은 질문을 던지기 때문이에요. 모녀관계란 무엇인가? 우리는 부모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가? 사랑과 갈등은 필연적으로 공존하는 걸까? 책을 읽고 나서도 이런 질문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고닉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보편적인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어머니와의 갈등, 한때 중요했던 인물인 네티, 결혼과 이혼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삶의 단편들은 매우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일으킬 수 있어요. 남편 스테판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서 그녀가 느꼈던 감정들에 대한 부분은 정말 현실적이고 공감되는 부분이었는데 그 대목을 조금 읽어드릴게요. 지금 와서 보면 이렇다. 우리는 방을 하나씩 단장하면서 서로의 거리를 넓혔고 외로움을 쟀고 실패를 완수했다. 원칙적으로 우리는 모든 것에 동의했다. 하지만 매일 부딪히는 일상 속에서 단 한순간도 같은 시간에 같은 것을 원할 수 없게 생겨먹은 사람들 같았다. 우리는 점점 자기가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이 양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렇게 서로에게 밀려나 찌그러지면서 내가 아닌 내가 되어가는 느낌마저 들었다.
내가 원한 건 그저 평범한 생활이야. 왜 모든 게 이렇게까지 힘에 부쳐야 하지? 왜 우리는 늘상 화가 나 있거나 긴장해 있지? 왜 시도 때도 없이 상처받고 이것에도 저것에도 고작 저 따위 것에도 이토록 생각이 다른 거지? 내 행동은 나에게만큼은 완벽하게 이해가 되었다. 당혹스러운 건 오직 스테판의 행동이었다. 자기만의 세계에 갇힌 고집불통. 나는 생각했다. 살면서 누군가와 멀어지거나 이별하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이기적으로 내 입장에서만 생각했던 나, 차마 스스로 입 밖에 내거나 인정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이 책에서는 적나라하게 그대로 드러나 있어서 더욱더 잔상을 남기고 심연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사나운 애착은 단순한 가족 이야기를 넘어서서 우리가 살아가며 겪게 되는 복잡한 감정과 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선사하는 작품이에요. 책장을 덮은 후에도 오랫동안 여운이 남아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는 책이었습니다.
보면은 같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는 좀 쉽거든요. 총균쇠는 그거보다 좀 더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서점 가서 삼독해봐야겠다. 회사 도서관에 있으면 빌려가야겠다.
근데 책 별로 없다면서요.
음, 별로 없긴 한데 제대로 못 봤거든요. 가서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 사피엔스 같은 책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워낙 유명한 책이니까.
근데 책이 별로 없으면은 일단 그게 신간이 아니다 보니까 안 갖다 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참에 도서관을 뚫어보는 건 어때요?
<laughs> 고민 좀 해볼게. 아니, 나 고개 끄덕거렸는데.
그, 그 끄덕임이 아니라 허허 거참 약간 이런.
<laughs> 아니야, 그건 아니었어. 보통 이 주잖아. 맥스 한 달이고.
맥스 삼 주.
그러니까
연장은 일주일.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삼 주면 한 권 읽지 않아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케이.
메리 루플의 산문집 나의 사유재산은 책이 작고 얇아서 간편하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도 저는 이 책 표지랑 판형이 주는 감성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딘가 몽환적인 듯 하면서 차분하고 편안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자나 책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빌려온 책이었는데 읽다 보니까 제가 처음 생각했던 읽기 쉬운 느낌의 책은 아니더라고요. 짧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거 다 볼 수 있을까? 다 봐야 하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중반부까지는 어떤 책인지 계속 알쏭달쏭했는데 그 이후로는 좀 적응이 됐는지 그냥 원래 이런 책이구나 하는 마음으로 읽게 됐던 것 같아요. 이 산문집에 실린 글의 대부분은 메리 루플이 오십 대와 육십 대의 나이에 문예지에 기고한 글이라고 합니다. 작가의 경험이 담긴 사실적 산문과 현실과 허구의 경계가 애매한 환상적 느낌을 주는 산문, 그리고 산문시 같은 글들이 섞여 있어요. 제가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글은 멈춤이라는 글과 표제작인 나의 사유재산이에요. 멈춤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에 썼던 옛날 울음일기를 최근에 발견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 당시 썼던 일기 사진이 함께 실려 있어요. 알파벳 C라는 글자는 cried의 C를 따와서 울었다는 것을 뜻하고 C의 개수는 울었던 횟수를 나타내고 엔씨는 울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요. 지금 보면 그 일기가 우스꽝스러운데 그 당시에는 죽고 싶었대요. 이유는 우울증이 아닌 폐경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쳐다보는 눈길에 익숙해졌고 얼마나 매력적인지 또는 얼마나 매력적이지 않은지 평가하려는 눈길들을 받았었지만 이제 그런 시절은 끝났다고 말해요. 이제 사람들의 시선은 당신을 통과하여 지나간다. 당신은 완전히 보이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 유령이 되어버렸다. 라고 합니다. 여성이라면 누구나 언젠가 마주하게 될 폐경이라는 주제를 저자는 미화하거나 감추지 않고 담담하면서도 솔직하게 그려냅니다. 그녀가 겪었을 법한 상실과 쓸쓸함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그 감정을 따라가다 보니 엄마의 모습이 겹쳐졌어요. 언젠가 저에게도 닥쳐올 미래도 상상하게 되면서 왠지 더 깊이 와닿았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단순히 상실의 감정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저자는 이 시기가 끝이 아니라 젊은 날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 소녀일 뿐이고 당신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 이 격변을 지나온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한 노년은 맨발로 오며 그와 함께 우아함과 상냥한 말들을 가지고 온다. 음울한 청춘은 절대 알 수 없었던 방식으로. 이 문장은 책 전체를 통틀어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 담담하면서도 다정한 위로처럼 다가와 여운이 남는 문장이었습니다. 표제작 나의 사유재산은 슈렁큰헤드에 대한 글인데 저는 이런 게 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각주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쪼그라든 머리라는 뜻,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일부 아마존 부족의 전통으로 전리품이나 장례의식 등의 용도로 인간의 머리를 절단해 속을 비운 후 수축시켜 보존한 것을 가리킨다 라고 나오는데 이 말만 봐도 대충 감이 오시나요? 좀 충격적이고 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저자는 열여섯 살 때 콩고 박물관에 갔다가 슈렁큰헤드를 봤던 일화를 언급합니다. 우리는 왜 슈렁큰헤드 기술을 매장의식에 포함시키지 않는지, 왜 죽은 자의 머리를 따로 떼어놓지 못하는지 죽음과 사랑에 대한 사유로 이어지고 사랑하는 사람의 머리를 슈렁큰헤드로 보관하고 싶은 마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들로 어느 정도 짐작하실 수는 있겠지만 저자는 초월적인 감수성을 가지고 깊은 사유가 어우러진 독창적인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글도 많았고 지금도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다 읽고 책 내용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훑어보니 처음 볼 때와는 다르게 더 깊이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반복해서 읽으면 그때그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것 같고 그때그때 마음에 드는 글도 달라질 수 있는 산문집이라는 점에서 소설이긴 하지만 한강 작가의 흰이라는 작품이 떠오르기도 했던 책이었습니다.